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맛있다는 잘 모르겠어. 그냥 달다.
그러니까 단 걸 안 좋아하는 거야. 애들 간식으로 하나 사야 된다. 그럼 이거 사죠. 아니 오빠 얘는 가끔 사 먹자. 제로로. 난 이제 이거 제로로 먹을 거야. 오늘 많이 추려주신 것 같아요. 덕분에.
<clears throat> 가족이 최고지.
절대다.
선배님 꿈이 뭐예요?
내 꿈?
네.
난 꿈 다 이뤘는데. 그냥 감사하면서 살아 그냥 나는. <laughs> 진짜 농담 아니라 감사하면서 살아.
와.
뭐 더 얻고자 하는 게 없어요.
아니신 것 같은데요?
아니야? <laughs> 뭐 다 더 줘?
아니 맞아요.
유튜브 100만이라고 하셔야죠.
난 진짜. 아, 유튜브는 100만이지. 아, 근데 일단 목표는 저는 100만은 너무 같고 일단은 30만부터.
아니 오빠 이제 새로운 꿈이 생겼네.
자,
네. 이게 다 뭔가요?
네.
딱 봐도 지금 제로 슈가 뭔데?
평소에 제로슈가 음식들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평소에 좀 드세요?
너무 많아. 아, 저는 어쩔 때 먹냐면 평소 때는 거의 안 먹다가 정말로 뭐 몇 개월에 한 번씩 진짜 단 거 땡길 때 난 그때 과감하게 먹어. 엄청 달게.
저는 원래 단 것을 좋아해요. 근데 이제는 살찌고 몸에도 안 좋고 하니까 많이 안 먹는데 요새는 이제 제로 제품이 많이 나오니까 만약 두 개가 있다면 그걸 고르죠.
이제.
그래서 지금 되게 저희가 신기한 제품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거 저희 리뷰 한번 해보면서 선배님들 각자 개인 생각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개인적으로 월드콘을 좋아합니다.
네.
끝에 초콜릿 들어가 있잖아.
네.
그게 제일 맛있지. 이거는 저당이네요.
이거 드셔보셨어요? 네.
No sugar 아니고 로우 슈가. 짠.
아, 참 이상해.
맛은 똑같지 뭐.
야, 맛 똑같아. 맛 똑같은데 난 먹으면서도
싫어?
막 더 먹고 싶다 이런 게 없어.
맛있지 않아요?
달아. 그냥요.
아, 여기는 브레인의 세팅이 어떻게 돼 있냐면 건강에 좋은 음식은 맛있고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 음식은 맛이 없다 라고 뇌가 세팅돼 있어요.
아니, 건강에 좋은 음식은 맛이 없지. 그건 알아. 근데 이제 이게 맛이 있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게 맛있다는 잘 모르겠어. 그냥 달다.
그러니까 단 걸 안 좋아하는 거야.
일단 맛 평가 가볍게 좀 해주세요.
네.
네.
별 차이가 없네. 원래 맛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러니까 얼마나 저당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좀 <laughs> 마음의 위안이 되는 건가?
당류가 3.9g.
아니면 당이 좀 덜 섭취했다. 나 너무 세?
아니요, 좋아요. 아,
괜찮아?
아니 그냥 설탕을 좀 덜 먹었다.
좋아요.
덜 먹었다? 안 먹으면 되잖아.
이게 당이,
안 먹으면 되잖아.
설탕
<laughs> 아니, 난 이거 말고도 맛있는 게 많은데.
먹지 마.
어머, 아직 많아요.
응? 응. 아니, 월드콘은 이 꼬다리를 먹어줘야 돼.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거네. 생글생글.
이건 나도 좋아하는 류야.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너무 맛있다.
원래 얼음을 이렇게 얼린 것 같은 걸 좋아하잖아.
샤베트. 근데 아까처럼 그 아이스크림이 땡길 때가 있고 이런 샤베트가 땡길 때가 있어.
맞아.
아니, 이게 신기한 게 영양 성분 한번 보시겠어요?
응?
칼로리 0, 당류 0, 탄수화물 11g.
칼로리 제로.
<laughs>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칼로리가 제로가 될 수가 있어? 지금 탄수화물이 11g이 들어가 있는데 3%. 이걸 하나 먹는데 0칼로리일 수는 나는 없다고 봐요. 응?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 이 브랜드 좋아해. 이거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0칼로리는 이거 다른 이야기지 않을까 그냥 싶은 거야.
네.
감정은 없습니다.
에리스리톨, 수크랄로스, 요게 이제 대체당으로 들어가 있나 봐요.
에리스리톨, 스크랄로스, 그 다음에 알룰로스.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 동시에.
그나마 그 세 가지는 제가 생각하기엔 좀 괜찮은 원료다.
왜냐면 그쪽에 좀 잘 아세요.
아리스리톨, 그 다음에 알룰로스 이런 거는 좀 저는 괜찮은 걸로 알고 있고, 수크랄로스는 이렇다.
어떻게든 먹기 위해서 <laughs> 많이 알아보셨어.
그다음에 뭐 아스파탐 이렇게 되면 그건 좀 더 안 좋은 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똑같은데?
똑같다고?
맛 괜찮은데? 원래 거랑 달라요?
난 못 먹겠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고?
응. 뭐가 달라요?
나 예전에 여기 광고했었는데. <laughs> 제가 광고했던 제품은 맛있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좀 저는 이거 먹는 일반을 먹겠어요.
아, 오,
나 너무 맛있는데?
오빠는 대체당의 당을 좋아하네 그러면.
오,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먹을래?
나 맛있는데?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이게 뭔가 물을 타서 묽어서 되게 이상한데 그런데 달아서 이상해.
내가 느끼는 어떤 거냐면 요플레는 그냥 요플레야. 뭐 단맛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요플레라서 난 너무 좋았어. 깔끔하고. 거기다가 초코 과자가 지나치게 달지 않고 적당한 식감과 단맛을 살짝 줘서 나는 이게 너무 좋았어. 이걸 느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 너무 달고 막 이런 걸 먹으면서 아, 죄책감을 느끼는 것보다 어우 좀 난데 하면서 아, 맛있게 먹는 이런 느낌? 이건 뭐 모든 사람을 만족할 수는 없어.
오빠는 뭐 좋다니까. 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개인의 취향이고 의견일 뿐이에요.
취향이니까.
예.
아니 이게 난 이게 놀라웠어.
이게 궁금해.
이게 제로 슈가가 나왔다는 게. 왜냐면 난 이 팔도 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내가 젊었을 때 뭐 먹을 거 없을 때 <laughs> 이거 하나 있으면 저녁에 먹으면 너무 맛있었었거든. 왼손으로도 비비고 오른손으로도 비비고 이거 정말로 저예요. 왜냐면 저 양손잡이거든. 나 양손잡이야.
어느 게 어느 건지 알고 먹으면 돼요?
일단은 그냥 드셔보시고 한번 맞춰볼까요?
그냥 맛보고. 그러면 나는 이거 먼저.
누가 이렇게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할 수 있어? 어? 난 다 된다고.
그래, 나는.
그냥 뭐 말할 것도 없어. 얘가 제로야.
응.
어?
얘가 제로.
얘가 맛이 달라.
오.
야, 일반.
얘가 일반.
더 익힌 게 제로고요. 덜 익은 게.
예, 맛이 아예 달라.
와.
식은 이런.
이거는 무슨 맛인 줄 알아? 면을 사탕에 버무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그 대체 감미료의 단점이 그거야.
대체 감미료의 맛이 이거랑은 안 어울리는.
오히려 맛이 이 제로 슈가가 대세인 건 알겠는데 저 진짜로 이 구독자님들이나 시청자분들께 그냥을 드시면서 운동을 하세요. 한번 먹고 좀 걸으면 돼.
그러니까 다른 거는 근데 당 대체로 맛이 괜찮았거든요. 아까 아이스크림도 마찬가지. 근데 얘는 안 될 것 같아.
뜯어봐도 돼요? 아니 이건 정확하게 내가 좀 분석할게요. 잠깐만. 아니 왜냐면 면이 달라.
면 자체도 다르네.
이거 안 돼. 내가 볼 땐 <laughs> 면은 그대로 가시고 이 양념만 요거 가는 게 차라리다.
이게 면도 다르네. 생긴 게 진짜.
<laughs> 이게 왜냐면 이 팔도 비빔면의 맛은 이 면발이 살짝 얇은데도 불구하고 약간 덜 익힌 듯하게 익혔을 때 이 꼬들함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느낌. 난 면은 그대로 가고 <laughs> 이 소스만 요걸로 좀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면이 식감이 자, 이건 뭐예요?
올드페리 제로크림 도넛?
요즘엔 도넛이 이제 많이 먹으니까
사실 저희 도넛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해요.
특히 나는 도넛은 아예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맛은 있어 보이는데 보통 도넛은 아닌데?
네.
지금 새로 시작한 거예요.
맛있네. 이게 제로예요?
네, 그 제로 슈가 크림.
제로 슈가 크림인데 그렇게 안 느껴지고 오히려 크림은 너무 달면 부담스러워. 근데 얘는 부담스럽지가 않아. 그래서 제대로 먹어야 돼.
음.
흑임자 맛이 좀 더 나야 돼.
흑임자.
흑임자 맛을 그 안에 크림 쪽에 흑임자를 조금 더 듬뿍 넣어서 흑임자 맛이 더 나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크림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제로 슈가라면은 부담이 덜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은 부담을 좀 줄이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은 뭐 제로니 뭐니 그건 모르겠어.
맛은 크림 맛은 뭐.
제로인데도 맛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이제 저는 제가 이런 류의 도넛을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 그러는 거고.
이게 토레타 난 그 생수 주시는 줄 알고.
음료는 뭐 맛이 거의 비슷하겠지 뭐, 콜라처럼.
원래 토레타가 뭔 맛인데? 나는 안 먹어봐서 그런지 달고 맛있는데?
아니, 나 지금 약간 태영 선배님 좀 부럽네. 건강 생각하시느라고 안 드시다 보니까 뭘 먹어도 맛있는 거야.
그건 있어. 예를 <laughs> 들어서 딴 사람들은 뭐 너무 싱겁대. 근데 워낙 내가 싱겁게 먹어버렸다니까 난 괜찮은데?
아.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다 막 1년에 한두 번씩 가끔씩 내가 당이 떨어질 때가 있어. 막 손 떨리고 너무 그럴 땐 또 과감하게 먹어. 그럼 막.
아니, 밥을 못 먹으면은 되게 이분은 심각하거든요. 밥 한 끼 안 먹는 게 이분의 몸에는 심각한 데미지가 가요. 나는 그래서 얼마 전에 진짜 오빠 빨리 뭐라도 어디 가서 밥 좀 먹어. 혼자 어떻게 먹냐는 거야. 혼밥을 못해.
아, 혼밥 해요? 나는 혼밥 못해. 자, 혼밥 못 하시는 분.
전 혼밥서 안 해요.
아, 요즘 분들 그렇구나. 나는 혼밥을 못.
아니 오빠 약간 혼밥을 왜 못해? 그러니까 배가 덜 고팠나 봐.
그래서 요즘에 식당에 이렇게 바처럼 해서 각자 혼자씩 먹는 자리가 많구나.
그런 것도 당연히 있는 거지.
나는 안 해. 난 누군가와 함께 해. 보이잖아.
오빠는 내가 없으면 못 사는 거네, 그치? 나 없으면 못 살겠어.
못 살지, 나는.
밥을 못 먹으니까. 나한테 더 잘해, 그러면.
리뷰하다 말고. <laughs> 자, 이번엔 콜라입니다, 콜라.
자, 이건 뭐야? 제로 슈가에 제로 카페인이네? 더블 제로.
제제.
예, 예.
이거를 세 개 다 맛봐보자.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반부터 먼저 먹고 내려가 볼까 봐요.
아, 먹고. 그래, 그래.
예.
이건 제로. 여기는 설탕을 엄청 때려 넣는 거고.
코카콜라.
맛있어?
제로 콜라.
맛있다.
근데 우리가 먹던 원래 콜라가 이거라고요.
더블 제로. 잘 마셨습니다. 그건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드셔보세요.
왜? 이상해? 아, 궁금하다. 누구세요? <laughs> 너 누구니?
이 코카콜라가 원래 코카콜라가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의 코카콜라 맛이라서 맛있어.
맛있어.
근데 얘는 제로 슈가는 너도 알겠지만 얘네의 맛이 따로 있잖아. 이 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 우리가 이 맛을 좋아해요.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딱 둘 중에 뭐가 맛있냐 하면 진짜 이게 맛있네. 확실히 이게 맛있어. 우리가 잊고 있었던 거야. 우리가 그동안은 강제로 아니야, 뭐 제로가 더 맛있네 했는데 이게 맛있네.
근데 우리도 콜라를 자주 먹지 않잖아. 우리가 오빠 진짜 가끔 마시잖아.
우리 안 먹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거 먹자. <laughs>
야, 이거 먹으면 되겠다. 근데 여보, 그래도 너는 이거 먹어.
저희 진짜 자주 안 마시거든요.
다른 군것질 있잖아. 나는 아예 안 먹으니까 이걸 먹어도 돼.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제 PD들이 이걸 먹어봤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정말요?
그냥 제로 콜라보다 더 콜라 같다라는 리뷰가 많았어요.
에이, 아니야.
아니, 평소 때 먹지 않는 사람이 먹어도 이건 확 났을 텐데. 내가 정확하게 해줄게. 우리가 어떤 맥도날드나 버거킹에서 콜라를 샀어서 <laughs> 먹다 보면 한참 지난 거야. 얼음이 다 녹았지. 근데 거기에 탄산은 그대로 있네? 그 맛이야.
그러니까 내 말이 맞네.
아, 딱이네.
얘기했잖아. 물이 먼저 닿고 콜라가 닿는
맞아요.
흐린데 탄산은 그대로 있는 그
느낌이라고.
어.
맛이야.
그래. 그래서 딱 먹는 순간은 물 같아.
<laughs> 오늘 알았네. 나는 이걸 먹어도 괜찮고,
앞으로는 오리지널을 먹어보겠어.
아이, 코카콜라라는 걸 참 잘 만들었다.
코카콜라 맛있다.
아침 햇살, 우리 젊었을 때 참 좋아했던.
아, 원래 아침 햇살이 진짜 당이 많아요.
쌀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렇겠죠?
예,
나 이 맛은 너무 잘 알아.
나도.
향은 똑같은데? 향이 그대로야.
근데 이거 우리 아까운데 하나만 듣자.
예.
우리 맨 아까부터 그럴 걸 그랬어.
그대로인데? 원래 걸 먹어보고 싶네?
얘는 괜찮다. 아니 오빠 얘는 가끔 사 먹자. 제로로. 얘도 조금 그러니까 묽어.
예.
원래 아침 햇살보다 묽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얘는 맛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조건 제로를 먹어야지. 이걸 원래 먹는 분들이라면 이게 더 낫지. 이걸 선택해야지. 자, 나름 커피 전문가로서 우리가 이탈리아에서 제일 유명한 그 바리스타 챔피언을 만났었어요. 예, 그 친구랑 얘기를 하면서 느낀 게 한국의 믹스 커피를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한국에. <laughs> 전 세계 공통이야. 이건 진짜 누구도 부정할 수 없어. 가장 맛있는 커피.
야, 됐다 이제 얘도. 에이스랑 얘랑 먹어야겠다.
아, 근데 지금 뭐가 제로인지 몰라요.
하나는 원분이고 하나는 제로예요.
아!
아, 정말.
이게 제로 같은데?
이게 제로네.
이게 제로죠? 아니에요?
잠깐만.
이게 제로래! 다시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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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유, 요게 제로다.
아니야.
아니, 요거 제로 같아.
이거 생각보다 헷갈려.
아, 근데 맛있어. 난 이제 요거 제로를 먹을 거야. 에이스랑.
어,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지금 이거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먹어도 내가 컵 바꾸는 걸 모르면은 계속 하나를 먹는 줄 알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는 그럴 수 있어.
진짜 그럴 것 같아, 이거는.
제 이제 리스트, 쇼핑 리스트.
어,
에이스와 짝꿍으로. 블랙은 뭐야?
나머지 원분은 이게 무가당이고 이건
무가당.
라이트.
좀
라이트.
라이트. 아,
이거는 콜라랑 반대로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부터요?
예.
그냥 바나나 우유인데? 내가 어렸을 때 먹던.
똑같아?
응, 목욕탕 갔다 나오다가.
그렇지.
이건 스테비아 맛이 딱 난다.
응.
진짜 전문가가 어떻게 그 맛을 아시지?
살려다 보면 그렇게 먹어야 되니까. 좀 더 달다. 이게 오리지널이죠?
네, 이게 오리지널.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아니야, 진짜로 이게 더 훨씬 맛있어.
이거 내가 얘기했지. 오빠는 스테비아 맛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laughs> 이거 딱 그 대체당 맛이 나고 이게 제일 달아.
근데 얘, 여보, 얘보다도 얘가 더 단 것 같아. 이 지방이 빠져서 그런가 봐. 당은 똑같을 텐데. 건강 때문에 지방을 <laughs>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laughs> 난 지방을 굳이 빼야 된다라고는 잘 생각 안 해요.
아우.
혈당으로만 우리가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방은 오히려 혈당이 늦게 올라가니까 <laughs> 지방보다도 이제 단 거를 뺀다고 하면 모르겠는데 라이트는 지방을 저지방이라면 의미가 그렇게 크게 없을 것 같고 더 단 거 드시고 싶으면 이거 드세요.
응, 나도. 나도.
더 달아. 더 달고 <laughs> 전통 맛이고.
이게 더 달아요. 나는 이거 먹을래.
오리지널.
나는 평소 때 안 먹어. 냄새는 그대로야.
이러고 우리 이따 혈당 한번 재보자. 맛있어?
네.
맛있는데? 이거 먹겠는데?
맛있어요. 맛있는데 초코파이는 오리온인가 봐. <laughs> 식감이 달라.
어? 잠깐만. 이제 왔어. 뒤 식감이 다른 게. 총 먹는 거를 입에 들어간 것부터 삼킬 때까지 10이라고 하면 한 7까지는 옛날 똑같았는데 마지막 식감이.
초코파이가 이게 지금 빵의 식감도 다르고 마시멜로의 식감도 달라.
제로 아닌 거.
근데 저는 이럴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애들 간식으로 하나 사야 된다. 그러면 이거 사죠. 근데 난 내가 만약 둘 중에 하나 사 먹겠다 하면은 원래 거 먹을 것 같은데, 애들 그냥 간식 사주겠다 하면은 이제 요거 사주는 거죠.
아니 근데 이제는 진짜 다 제로를 먹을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설탕을 안 먹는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해도 저희가 외식하거나 뭐하거나 할 때 저희가 음식에 설탕 많이 넣는단 말이에요.
다 들어가.
그래서 설탕을 안 먹을 수는 없어.
맞아요. 사실 이게 지금 이번에 리뷰 때문에 우리가 안 드시려고 노력하시는 음식을 먹어본 것도 있잖아요. 좀 어떠셨어요?
이번에 리뷰하면서 얻은 거는 일단 일반 콜라 다시 먹어야지. <laughs> 근데 막 콜라를 밥처럼 물처럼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전 무조건 제로를 권하고 싶고요. 정말로 오늘 베스트?
베스트 one은 뭐예요, 여러분? 오늘의, 네.
나는 믹스커피.
먹고요. 아, 믹스커피도 너무 너무 똑같아.
오.
에이스와 함께.
그 초코파이.
꼭 드셔야 된다고 하면 난 제로 초코파이 괜찮은 것 같아.
초코파이도 맛있어. 맞아, 맞아.
예.
제가 항상 제로를 찾긴 하거든요. 오늘 많이 추려 주신 것 같아요. 덕분에.
신제품들 나오면 저희가 뭐 분기별로 한 번씩 한번 리뷰 한번 제안 드려볼게요.
반응 좋으면.
또
<laughs>
<laughs>
팔도 비빔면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진짜 면은 원래 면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내가 볼 때 비비면은 제로는 그냥 본질을 잃었다.
아, 그래도 팔도에서 부단하게 노력해서 야심차게 만드신 거니까 저는 그런 게
야심차게 만드셨지만 <laughs> 아니요, 그냥 이렇게 하면 일반인 인기가 더 많아질 수 있잖아.
그치. 알겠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 해볼까요? 이제 마무리 멘트만 하고.
말이 너무 길어.
네, 예, 예, 예.
<laughs> 우리 그치?
<laughs> 아니, 좋았어요, 좋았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laughs> 평소 때 사람들과 이렇게 말을 많이 하지는 않는데
뭐라고? <laughs>
설명을 잘 해드려야 되니까.
맞아요. 마무리 할까요?
네네.
네. 박수 한 번만 쳐주십시오. 하나, 둘, 셋.